안녕하세요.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제가 처음 위스키를 접할 때 막막함을 많이 느꼈기 때문입니다. 내가 어떤 술을 좋아하는 걸까? 내가 이 술을 사면 저렴하게 구매하는 걸까? 이런 의문부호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, 이 영상은 제가 다니면서 정리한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가격이 아닙니다. 참고 자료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다 하셨죠?